이십분의
어, 잘 봐. 잘 봐. 야, 이거 잘 봐. 잘 봐. 자, 일부터 m까지 시작하고 어, 여전히 일부터 m까지야. 시작점과 끝점이 같습니다. 시작점과 끝점이 같아. 에이케이 플러스 일, 에이케이. 뭐 하고 싶어?
빼고.
빼고 싶지 않아? 어차피 시작점과 끝점이 같으니까 K에 일부터 시작해서 M까지 시작했을 때 지금 저 수열끼리 빼주게 되면은 이렇게 그게 얼마가 된다라는 거야? 이게 마이너스 백이십이 된다라는 뜻으로 일단은 나올 수 있죠. 계산하면은 좌변끼리 빼고 우변끼리 빼도 어차피 성립할 거니까 시그마의 성질에 의해서. 야, 이게 뭡니까 이게? 이게 D야. 이게 이잖아. 그러면은 이 빼기 M을 일부터 M까지 나열한 거잖아. K라는 문자. 근데 여기 지금 눈 뜨고 떠봐도 K라는 문자가 반영이 돼 있어, 안 돼 있어? 반영이 안 돼 있지? 그러면은 이 빼기 M이 그냥 몇 개 나열되는 거야? M개 나열된다는 거 아니야? 그게 마이너스 백이십이 된다고요. 어, 그러면은 M제곱 마이너스 이엠 빼기 백이십이 영이 되는 거니까 십과 십이를 인수분해 되네. M 빼기 십이에 M 더하기 십이 영 되니까. 근데 M이 여기 있는 거는 일부터 시작하니까 무조건 뭐가 돼야 돼? 자연수가 될 수밖에 없지. 이거는 만족하는 자연수 M이 십이가 됩니다. 일단 클리어. 그럼 우리는 A 십이가 뭡니까? 초항 기준으로 십일 디만큼 간 겁니다. 그럼 이 초항을 뭔지 알아내야 되겠네? 초항이 뭔지 알아야 되지. 그럼 어디서부터 구할 거야? 여기에서는 초항 정보를 뽑아내려고 하면은 두 번째 항부터 나열되는 거기 때문에 별로 좋지는 않고 여기서 먼저 승부를 봐야 되겠네. 그럼 M이 십이라는 거 알았으니까 얘가 십이가 되고 얘가 십이가 되는 거니까 얘 나열하면은 시그마 K가 일부터 십이까지 에이케이에 십이가 일부터 십이까지 열두 개가 싹 나열되니까 백사십사가 되는 걸 거고 걔가 삼백육십이 되는 거겠지. 그럼 얘는 등차 수열이잖아. 등차 수열을 첫 번째 항부터 열두 번째 항까지 나열했으니까 이분의 항의 개수의 초항과